우리 삶엔 수많은 인연이 지나갑니다. 어떤 이는 오래 머물고 어떤 이는 스쳐 지나갑니다. 어떤 이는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또 어떤 이는 말없이 곁을 지켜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나는 그 모든 인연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 자신을 비추는 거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거울 앞에 서면 우리의 얼굴을 봅니다. 눈에 띄는 점, 미소, 때로는 피로한 표정까지. 숨기고 싶어도 거울은 속이지 않습니다. 인연도 그렇습니다. 내가 누군가와 만나고 함께 웃고 갈등하고 서운해하고 사랑하고 미워하는 그 모든 감정들은 결국 나라는 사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누군가를 통해 내가 얼마나 이기적인지 알게 되고 또 다른 사람을 통해 내가 얼마나 따뜻한지 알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내 안의 분노를 끌어올리고 어떤 사람은 내가 잊고 있던 연민을 일깨웁니다. 인연이란 참 이상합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내 삶에 들어와 내 마음을 들쑤셔 놓습니다. 왜 그 사람이었을까요? 왜 하필 지금이었을까요? 그건 어쩌면 지금의 내가 꼭 마주해야 할 무언가가 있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사랑을 몰랐던 내가 그 사람을 통해 사랑을 배우고 용서를 몰랐던 내가 그 사람을 통해 용서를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인연은 목적 없이 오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는 스승처럼 다가오고 누군가는 시험처럼 다가옵니다. 어떤 이는 우리가 더 깊어지기 위해 등장하고 또 어떤 이는 우리를 일깨우기 위해 찾아옵니다. 그래서 인연은 감사해야 할 일입니다. 좋은 인연이든 아픈 인연이든 말이죠. 상처를 주었다고 해서 그 인연이 쓸모없던 것은 아닙니다. 그 상처를 통해 우리는 성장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때론 눈물이 필요했기에 그 사람이 필요했던 겁니다. 예전엔 이해하지 못했던 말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할 때 그 사람 안에 나를 미워하는 것이다. 이 말은 시간이 지나서야 알게 됐습니다. 내가 그 사람을 미워했던 건 그 안에 숨겨진 내 그림자 때문이었습니다. 질투심, 두려움, 불안, 과거의 상처. 그것들이 투영되어 결국 내가 나 자신을 향해 화를 내고 있었던 겁니다. 인연이 거울이라는 건 바로 그런 뜻입니다. 내 안의 감정을, 내면의 모습을 그 사람을 통해 보는 것. 그 거울을 깨트릴 것이 아니라 들여다봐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떤 인연은 말없이 다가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쌉니다.
우리는 그런 인연을 운명이라 부르기도 하고 기적이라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조차도 내가 지금 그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 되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니 혹시 지금 누군가와 갈등 중이라면 혹은 미워하고 있다면 조용히 마음속에서 물어보세요. 그 사람은 내 안에 어떤 거울을 비추고 있는가? 그리고 아주 조용히 그 거울 속 나를 바라보세요. 미워했던 이유, 상처받았던 기억, 거기엔 반드시 어떤 메시지가 담겨 있을 겁니다. 그걸 깨달았을 때 인연은 더 이상 무겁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나를 아프게 한 대상이 아니라 나를 깨우기 위해 온 거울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우리는 늘 좋은 인연만을 원합니다. 나를 웃게 해주고 내 편이 되어주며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 하지만 삶은 그렇게 편안하게만 흘러가지 않습니다. 때로는 나를 무시하는 사람을 만나고 말도 안 되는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친절을 베풀었는데 돌아오는 건 차가운 반응일 때 우리는 그 인연을 불행이라 말합니다. 그러나 그런 인연조차도 내게 필요한 것이었음을 나중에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인연은 내 기대를 내려놓게 해주었고 내 집착을 돌아보게 해주었으며 내 자존감을 시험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런 경험을 통해 진짜 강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경험 덕분에 더 따뜻한 사람이 됩니다. 남의 아픔을 눈치채고 말 한마디에 담긴 무게를 생각하며 누군가를 쉽게 판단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 모든 인연은 결국 나를 성장시키기 위한 거울입니다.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사람의 모습이 내 마음에 불편하게 느껴진다면 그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틀려서가 아니라 그 사람 안에 내게 없는 무엇이 있기 때문입니다. 혹은 내가 숨기고 싶은 모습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때때로 나와 전혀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두려워합니다. 너무 자신감 넘치는 사람, 너무 무심한 사람, 너무 솔직한 사람, 너무 이기적인 사람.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런 사람들을 유난히 신경 쓰게 됩니다. 멀리 하려 해도 계속 마음이 갑니다. 그건 그 사람 안에 내가 배우지 못한 모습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는 내가 이미 잃어버린 어떤 감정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 모든 만남은 배움입니다. 나와 다름을 통해 나를 확장시키는 시간. 그러니 인연은 우리를 완성해주는 조각들입니다. 마치 퍼즐처럼 하나하나 맞춰가야만 내 인생의 그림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가끔은 우리가 오래도록 잊지 못하는 인연이 있습니다.
이미 떠나버렸지만 마음 한 구석에 계속 남아있는 사람. 그 사람은 아마도 우리가 인생에서 놓치고 싶지 않았던 중요한 메시지를 남긴 존재일 겁니다. 사랑, 후회, 사과, 용기. 그 어떤 감정을 느끼게 했든 그 인연은 지금의 나를 있게 한 소중한 거울입니다. 인연은 때로 길게 이어지고 때로 짧게 끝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얼마나 오래 함께 했는가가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 했던 시간이 내 삶을 어떻게 바꾸었는가입니다. 단 하루였더라도 그 하루가 내 인생을 바꿨다면 그건 깊은 인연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종종 놓치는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나 또한 누군가의 거울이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통해 나를 보듯 누군가도 나를 통해 자신의 모습을 비추고 있습니다. 내 말 한마디, 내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마음을 치유할 수도 있고 상처를 줄 수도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인연 앞에서 조금 더 조심스러워져야 하고 더 깊이 있게 바라봐야 합니다. 당신이 지금 이 글을 듣고 있다면 그 또한 인연입니다. 우리는 서로 보이지 않는 인연으로 이어져 있고 당신이 살아가는 모든 하루가 누군가에겐 소중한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지나온 모든 인연도 지금 이 순간에 당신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니 너무 원망하지 마세요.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그 사람의 잘못만 보지 말고 그 만남이 당신에게 남긴 흔적을 들여다보세요. 그 흔적엔 당신이 성장해온 궤적이 담겨 있습니다. 울었던 만큼 단단해졌고 외로웠던 만큼 따뜻해졌으며 아팠던 만큼 깊어졌습니다. 누구도 쉽게 사랑하지 못합니다. 누구도 쉽게 용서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모든 인연의 의미가 조금씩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 사람이 내게 왜 왔는지를, 그 말이 왜 그렇게 아팠는지를, 그 작별이 왜 필요했는지를. 살아간다는 건 어쩌면 거울을 하나씩 건너가는 일인지도 모릅니다. 때론 나를 좋아하게 하고 때론 나를 미워하게 하며 결국 나를 제대로 바라보게 해주는 수많은 거울들. 그 거울 앞에서 조금은 멈춰서 보세요. 그리고 그 속에 비친 나를 진심으로 안아주세요. 있는 그대로 그 누구보다 소중한 존재로.
고요함 속에서 나를 만나다. 세상은 언제나 시끄럽습니다. 누군가는 말하고, 누군가는 판단하고, 누군가는 계속해서 달려갑니다. 눈을 뜨자마자 쏟아지는 메시지들. 속보, 소식, 댓글, 좋아요, 그리고 비교.
그 소음 속에서 우리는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의 리듬에 맞춰 걷고 다른 사람의 기준에 나를 끼워 맞추며 어느새 내가 누구였는지를 잊게 됩니다. 고요함은 바로 그 잊힌 나를 다시 만나는 공간입니다. 처음엔 낯섭니다. 휴대폰을 끄고 음악도 멈추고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마치 세상에서 나 혼자만 남겨진 듯한 고독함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고요함을 조금만 견디고 있으면 어느 순간 작고 희미한 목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그건 다른 누구의 목소리도 아닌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오랫동안 말하지 못했던 나의 소리입니다. 괜찮아. 많이 힘들었지? 이제는 조금 쉬어도 돼. 그 한마디가 눈물이 되어 흐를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남을 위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누군가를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 웃고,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침묵하고, 이해받기 위해 내 진짜 모습을 감추고 살아왔죠. 그러다 보니 진짜 나의 감정은 묻히고 내 마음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그 소리를 다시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 비로소 나를 다시 만납니다. 고요함은 때로 외로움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외로움은 누군가를 원할 때 생기고 고요함은 나 자신과 함께할 때 생깁니다. 둘은 전혀 다른 감정입니다. 외로움은 채워야 할 공허이고 고요함은 음미해야 할 공간입니다. 그 고요함 안에서 우리는 마음의 틈 사이에 끼어있던 감정을 꺼냅니다. 묵혀둔 상처, 말하지 못했던 분노, 속으로 삼켜버렸던 서운함. 그것들은 어떤 때는 눈물이 되어, 어떤 때는 깊은 한숨이 되어 천천히, 아주 천천히 흘러나옵니다. 그러면서 마음의 무게가 조금씩 가벼워집니다. 세상은 말을 잘하는 사람을 칭찬합니다. 그러나 삶을 깊이 아는 사람은 말보다 침묵이 주는 힘을 압니다. 조용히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 속단하지 않고 한 박자 쉬어 생각하는 사람, 자기 감정의 흐름을 느끼고 받아들이는 사람. 그들은 침묵 속에서 성숙해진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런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누구의 기대에도 누구의 판단에도 얽매이지 않는 시간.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흐르게 두고 그 흐름을 따라 잠시 걸어보는 시간. 어쩌면 그 시간은 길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단 10분, 단 하루. 그 짧은 고요가 우리 삶의 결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언제 마지막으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가만히 있었나요? 그 시간은 결코 게으른 시간이 아닙니다. 마음이 숨을 쉬는 시간입니다.
당신의 영혼이 조용히 다시 살아나는 시간입니다. 이제부터라도 가끔은 세상의 소음을 잠시 꺼보세요. 사람들 사이에서 받은 피로를 잠시 내려놓고 억지로 웃었던 입꼬리를 내려보며 조용히 나 자신과 마주 앉아보세요. 그리고 나직이 속삭이듯 말해보세요. 나는 오늘도 잘 살아냈어. 이대로도 괜찮아. 충분히 애쓰고 있어. 그 말을 들어야 할 사람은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고요함은 나를 정리해주는 선물입니다. 무질서한 생각을 정리하고 뒤엉킨 감정을 풀어주며 진짜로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사람들에게 맞추며 살아온 나, 기대에 부응하느라 지쳐버린 나, 잘하고 싶어서 조급해졌던 나. 그 모든 나를 안아주는 시간. 그 시간이 바로 고요함입니다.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더 이상 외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온전한 한 사람으로 존재하는 중입니다. 지금 당신이 흘리는 작은 눈물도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는 깊은 한숨도 그 안에 있는 당신의 진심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그러니 오늘 밤 자신에게 가장 따뜻한 시간을 선물해 보세요. 고요함 속에서 진짜 나를 다시 만나보세요. 그리고 그 나를 사랑해 주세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일을 겪습니다. 기쁠 때도 있고 울고 싶을 만큼 괴로울 때도 있죠. 누군가에게 기대어 안도할 때도 있고 혼자 웅크려야만 했던 시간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돌아보면 우리가 진짜 성장했던 순간은 행복했던 날보다 아팠던 날이었습니다. 실패했을 때, 상처받았을 때, 혼자 남겨졌을 때, 그때 우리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이 세상에 쓸모없는 경험은 없다는 것을요. 모든 순간은 나를 가르치는 스승이었습니다. 한때는 왜 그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는지 이해할 수 없고 용서할 수 없던 시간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사랑했던 사람이 떠난 일, 믿었던 사람에게 실망한 일, 전부를 걸었던 일이 무너져버린 일. 그때는 너무 아파서 왜 나에게 이런 일이라는 질문만 가득했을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조금씩 마음이 정리된 뒤에야 그 순간들이 내 안에 어떤 힘을 남겼는지 알게 됩니다. 그때의 아픔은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고, 나를 더 이해하게 만들었고, 누군가를 더 따뜻하게 품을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했습니다. 그러니 그 모든 고통조차 결국은 나를 위한 수업이었습니다. 우리는 인생이라는 교실에서 날마다 무언가를 배우고 있습니다. 시험지 없이, 성적표 없이 그저 삶 그 자체가 우리에게 문제를 내죠.
가끔은 너무 어려운 문제가 나와서 정답을 모르고 우왕좌왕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땐 괜찮습니다. 정답을 몰라도 그 시간을 겪는 것 자체가 배움입니다. 정답보다 중요한 건 그 시간 속에서 무엇을 느끼고 어떻게 살아냈는가입니다. 우리가 겪는 고난은 때론 우리가 몰랐던 나의 내면을 꺼내줍니다. 참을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참아낸 날이 있었고 모두가 등을 돌린 상황에서 묵묵히 중심을 지킨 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삶이 언제나 친절하지는 않다는 걸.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삶이 우리를 미워하는 건 아니라는 걸. 그저 때로는 성장하라고, 깊어지라고, 다시 피어나라고, 그렇게 아주 조용히 가르쳐주고 있었던 것뿐입니다. 모든 순간은 말이 없지만 가르침은 선명합니다. 사랑했던 사람이 떠났을 때 우리는 붙잡는 것보다 보내는 것이 더 어렵다는 걸 배웁니다. 가진 것을 잃었을 때 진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마음이 무너졌을 때 그토록 단단하다고 믿었던 자존심 대신 따뜻한 손길 하나가 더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모든 순간이 스승이란 말은 그 순간들이 나를 조금 더 좋은 사람으로 바꿔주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사람도 스승이 됩니다. 내게 상처를 준 사람조차 내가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지 말자는 다짐으로 바뀝니다. 질투하던 사람을 보며 나는 더 따뜻한 시선으로 살아야겠다고 마음먹게 되고 말없이 곁을 지켜준 사람을 통해 침묵이 주는 위로의 가치를 배우게 됩니다. 그렇게 사람과 시간과 사건은 조금씩 천천히 우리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삶이 꼭 정답을 찾는 문제가 아니라면 우리는 그저 그 순간에 성실히 반응하면 됩니다. 웃을 수 있을 때는 웃고, 울고 싶을 때는 마음껏 울고, 넘어졌을 땐 일어날 준비만 해도 됩니다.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 부족해도 천천히 나아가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걸음이 결국은 배움이 되고 그 배움이 삶을 완성해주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도 누군가에게 상처받아 괴로운가요? 어떤 결정이 두렵고 어떤 후회가 마음을 무겁게 하나요? 괜찮습니다. 그 순간도 당신을 위한 수업입니다. 눈앞에 놓인 이 하루가 당신에게 주어진 또 하나의 배움입니다. 비록 오늘은 모르겠더라도 어느 날 돌아봤을 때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을 바꾼 중요한 장면이었다는 걸 분명 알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해볼까요? 내가 겪은 모든 순간은 스승이었다. 그래서 나는 지금의 나로 여기까지 왔다. 그리고 앞으로도 어떤 순간이 와도 배워갈 준비가 되어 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지금의 당신은 삶이라는 학교에서 누구보다 깊이 있는 학생입니다. 당신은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
이제 괜찮다고 말할 시간입니다. 살다 보면 괜찮지 않았던 날이 너무 많았습니다. 마음이 부서지고 말 못할 상처에 밤을 뒤척이며 아침이 오는 것이 두려웠던 날들. 그럴 땐 누군가가 다가와 조용히 말해주길 바랐습니다. 이제 괜찮아졌으면 좋겠다고. 하지만 우리는 괜찮지 않은 날에도 일어나야 했고 웃어야 했고 견뎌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낸 끝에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우리에게 말해줘야 할 시간입니다. 이제 괜찮다고. 정말 수고했다고. 누구도 당신의 하루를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모습은 평온해 보여도 마음속엔 폭풍이 지나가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폭풍을 아무도 모르게 감당한 당신, 정말 잘 버티셨습니다. 남들은 몰라도 당신은 알 겁니다. 포기하고 싶던 날이 몇 번이나 있었는지, 무너져 울던 밤이 얼마나 많았는지, 그럼에도 끝까지 손을 놓지 않았던 당신의 용기, 무리한 기대를 걸며 자신을 몰아세웠던 시간들. 그 시간들 속에서 당신은 외로웠고 지쳐 있었습니다. 이제는 말해주세요. 미안하다, 나 자신아. 조금 더 아껴주지 못해서. 당신의 마음을 가장 잘 아는 이는 결국 당신 자신이니까요. 당신이 살아온 날들은 그 자체로 충분히 존중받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참 잘 해오셨습니다. 기쁨보다 슬픔이 많았고 웃음보다 눈물이 많았던 날도 있었겠지만 그럼에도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이제는 조금 더 자신을 위하는 삶을 살아도 됩니다. 누군가를 위해 늘 양보하던 자리에서 당신 자신에게도 자리를 내주세요. 오늘부터는 나에게 말해주세요. 수고했다. 애썼다. 그리고 이제 괜찮다. 그 말이 당신 안에 스며들어 어느 날 진심이 되길 바랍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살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그렇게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음이 얼굴을 만든다. 사람의 얼굴은 시간이 만든 조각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은 단순히 나이를 뜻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삶의 태도, 품은 감정, 살아온 방식이 한 겹 한 겹 쌓여 얼굴이 됩니다. 어린 시절엔 타고난 얼굴로 살지만 나이 들수록 자기 마음의 얼굴로 늙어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화가 많은 사람은 인상이 날카로워지고 늘 감사하는 사람은 미소가 자연스러워집니다. 노년의 얼굴은 인생의 고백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얼굴을 향해 걸어가고 있나요? 첫 번째 이야기. 습관이 만든 주름, 마음이 만든 인상. 인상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늘 걱정이 많은 사람은 이마에 주름이 깊어지고 의심이 많은 사람은 눈썹 사이가 굳어갑니다. 반대로 온화한 사람은 눈가에 웃음 주름이 자리 잡고 자주 미소 짓는 사람은 입꼬리 주위가 부드러워집니다. 마음이 굳으면 얼굴도 굳습니다. 마음이 따뜻하면 얼굴도 따뜻해집니다. 매일의 표정이 쌓여 결국 당신의 얼굴이 됩니다. 살다 보면 억울한 일도 있고 상처받는 일도 많습니다. 그때마다 미움을 품고 살아가면 그 감정이 얼굴에 새겨집니다. 눈빛은 날카로워지고 입술은 굳고 얼굴은 점점 어두워집니다. 하지만 용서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상처를 안고서도 다시 걸어가고 미움을 내려놓고서도 웃음을 선택합니다. 그런 사람의 얼굴은 시간이 갈수록 맑고 깊어집니다. 용서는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길이기도 하니까요. 얼굴에 새겨진 용서는 가장 아름다운 주름이. 사람은 속으로 자주 하는 말이 얼굴을 만든다고 합니다. 나는 왜 이 모양일까? 난 안 돼. 다 쓸모없어. 이런 말을 매일 반복하면 얼굴도 점점 지쳐갑니다. 반대로 괜찮아. 할 수 있어. 오늘도 감사해. 이런 말이 마음속에서 자주 맴도는 사람은 그 말투가 얼굴에 반영됩니다. 밝은 이마, 따뜻한 눈빛, 부드러운 미소. 이 모든 것은 자기 자신에게 들려주는 말. 거울 속에 비친 얼굴은 진짜 나일까요? 아니면 세상이 만든 나일까요? 이제는 스스로 선택해야 할 시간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살아갈지, 어떤 얼굴로 늙어갈지. 사람은 결국 자기 마음의 얼굴로 늙어갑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내 마음을 한 번 더 들여다보세요. 얼굴은 결국 마음이 걸어온 길을 보여주는 지도가 됩니다. 지금 당신의 얼굴이 당신의 따뜻한 마음을 닮아가길 바랍니다.
마음이 얼굴을 만든다. 사람의 얼굴은 시간이 만든 조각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은 단순히 나이를 뜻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삶의 태도, 품은 감정, 살아온 방식이 한 겹 한 겹 쌓여 얼굴이 됩니다. 어린 시절엔 타고난 얼굴로 살지만 나이 들수록 자기 마음의 얼굴로 늙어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화가 많은 사람은 인상이 날카로워지고 늘 감사하는 사람은 미소가 자연스러워집니다. 노년의 얼굴은 인생의 고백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얼굴을 향해 걸어가고 있나요? 첫 번째 이야기, 습관이 만든 주름, 마음이 만든 인상. 인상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늘 걱정이 많은 사람은 이마에 주름이 깊어지고 의심이 많은 사람은 눈썹 사이가 굳어갑니다. 반대로 온화한 사람은 눈가에 웃음주름이 자리 잡고 자주 미소 짓는 사람은 입꼬리 주위가 부드러워집니다. 마음이 굳으면 얼굴도 굳습니다. 마음이 따뜻하면 얼굴도 따뜻해집니다. 매일의 표정이 쌓여 결국 당신의 얼굴이 됩니다. 살다 보면 억울한 일도 있고 상처받는 일도 많습니다. 그때마다 미움을 품고 살아가면 그 감정이 얼굴에 새겨집니다. 눈빛은 날카로워지고 입술은 굳고 얼굴은 점점 어두워집니다. 하지만 용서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상처를 안고서도 다시 걸어가고 미움을 내려놓고서도 웃음을 선택합니다. 그런 사람의 얼굴은 시간이 갈수록 맑고 깊어집니다. 용서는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길이기도 하니까요. 얼굴에 새겨진 용서는 가장 아름다운 주름이. 사람은 속으로 자주 하는 말이 얼굴을 만든다고 합니다. 나는 왜 이 모양일까? 난 안 돼. 다 쓸모없어. 이런 말을 매일 반복하면 얼굴도 점점 지쳐갑니다. 반대로 괜찮아. 할 수 있어. 오늘도 감사해. 이런 말이 마음속에서 자주 맴도는 사람은 그 말투가 얼굴에 반영됩니다. 밝은 이마, 따뜻한 눈빛, 부드러운 미소. 이 모든 것은 자기 자신에게 들려주는 말. 거울 속에 비친 얼굴은 진짜 나일까요? 아니면 세상이 만든 나일까요? 이제는 스스로 선택해야 할 시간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살아갈지, 어떤 얼굴로 늙어갈지. 사람은 결국 자기 마음의 얼굴로 늙어갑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내 마음을 한 번 더 들여다보세요. 얼굴은 결국 마음이 걸어온 길을 보여주는 지도가 됩니다. 지금 당신의 얼굴이 당신의 따뜻한 마음을 닮아가길 바랍니다.